여기가 뭔가 라인이 좀 이상해. 편집 잘 해주세요. 네.
그래서 일단은 내가 이메일로 보내달라고. 누가 그렇게 웃는 걸 보니까 웃음이 나.
AI 영화만의 이제 장르가 형성이 되고 이제 시작인 거고, 예, 한참 열심히 할 시기입니다. 예. 저는 스튜디오 프리윌루전 대표 권한슬이고요. 저희는 AI로 영상 컨텐츠를 전문적으로 제작하는 스타트업입니다. Free will이라는 자유의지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와 illusion, 이제 망상이죠. 그것을 두 개를 이제 합친 합성어고, 그 자유로운 망상으로부터 모든 창작이 저희는 시작이 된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작품을 어떻게 하면 실제로 할 수 있을까? 저는 이제 영화를 전공을 했거든요. 이게 AI 비디오 기술로도 뭔가 완결성 있는 메시지를 담은 하나의 작품으로서 뭔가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시도를 하게 된 게 이제 원모어펌킨이라는 AI 단편 영화, 어떻게 보면 실험 영화의 하나의 형식으로서 AI 필름이라는 걸 시도를 했고, 원모어펌킨 사실 이제 레거시가 된 거예요. 어떻게 보면 AI 필름을 개척한 그냥 상징적인 그냥 이제 작품이고, 이 영화 때문에 지금 국내에서도 AI 영화제나 AI 영화 부문들이 영화제에 생기고 있고.
사용을 하는 건 사실 아닌가요?
예, 맞아요. AI 영화는 AI 영화만의 이제 장르가 형성이 되고 특이한 비주얼들과 다양성 같은 부분이 장점인 부분이라서 사실 실사 영화랑 비교구는 좀 아니긴 해요. 몇몇 CG 컷들, 비용이 들어가는 그런 컷들은 AI로 대체가 될 수는 있겠어요. 제가 이제 드라마 8부작 시리즈 시나리오를 이제 준비를 해서 그 판타지 장르였거든요. 유명 제작사들이랑 비즈니스 미팅도 진행을 했었어요. 아무래도 저는 이제 그때 당시 그러니까 20대였고 신인이고, 신인한테 이 판타지 장르는 제작비가 많이 들어가니 파이낸싱을 받기가 쉽지 않을 거다. 그러니까 이 IP를 차라리 팔 생각은 없느냐. 그런 비즈니스 미팅 자리까지 이렇게 왔는데도 아, 이게 현실은 이게 좀 벽이, 진입장벽이 좀 있구나 고민을 하던 찰나에 AI 비디오 기술을 보고, 그때 당시엔 되게 움짤 같은 수준이었지만 거기서 미래를 본 거죠. AI로 뭔가 영화의 포맷을 만들 수 있는 시대가 오겠다라고 판단을 했었습니다. 이제 경콘진에서 하는 이제 MAP 이제 2기에 선정이 됐었어요. 법인 설립하자마자 그 지원 사업화 자금 받아서 저희 초기 세팅하고 아주 큰 도움이 됐었고요. 지금 현재는 이제 경콘진에서 하는 또 이제 MAP 3기랑 NRP 등의 이제 지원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선정이 돼서. 예.
일단 권한슬 감독님은 저보다 선배님이셨고요. 대학 동문이라서 이미 한 6년, 7년 전부터 같이 작업을 하다가 작년에 이제 AI로 영상 콘텐츠 제작하는 스튜디오 프리윌루전이라는 기업을 공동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공동 창업을 같이 한 이유가 좀 독특한 선택을 할 때가 많은데 이제 제 주변에서 그런 선택을 믿고 서포트를 해주는 사람은 찾기가 쉽지 않아요. 구도영 부대표 같은 경우는 제 선택 같은 거를 가장 믿고 같이 할 수 있는 또 파트너, 선후배를 떠나서 이제 비즈니스 같이 하는 파트너죠. 네. 그리고 저희는 AI 아티스트들로 구성된 팀이 꾸려져 있고 이제 AI를 개발하는 또 팀이 있거든요. 그런 기술적 극복을 한다든지 그리고 또 저희 자체 기술 같은 것도 개발을 하고 있거든요. 프로덕션 역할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면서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게 사실 AI를 활용하면 가능해지거든요. 이미 다들 잘하고 계셔서 제가 뭐라고 할 게 없어요. 네. 바다에서 수영을 하는 귀여운 강아지를 만들고 싶어. 이제 미드저니용 프롬프트를 추천해줘 라고 이제 챗GPT한테 입력을 합니다. 프롬프트가 나왔는데 뭔가 좀 더 그 해질녘, 좀 선셋 느낌을 주고 싶어요. Magic Hour Sky 이렇게까지 넣어줘서 이 이미지를 select을 해서 image to video 단계로 넘어가서 이미지를 영상화를 할 거예요. 이제 런웨이라는 제일 누구나 쉽게 쓸 수 있는 툴이거든요. 를 한 방법은 drag and drag로 이제 아까 만들었던 이미지를 이제 넣고, 네, 생성해서 한번 볼까요? 수영을 잘 못하네요. 그러면은 어떻게 하나요? 한 번 더 돌립니다. 뭔가 잘 나올 때까지 수정하고 프롬프트 계속 기다리고 이런 창작의 고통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영역이거든요. 이렇게 뒤로 가죠. 뒤로 가는데 이걸 만약 역재생을 시킨다면 이렇게 나오는 느낌으로 이제 쓸 수가 있겠죠. 이렇게 역재생을 해서 이렇게 올라오게끔 이 재료를 준 거를 어떻게 쓸지는 또 인간이 또 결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광고는 짧으니까 AI로 하기에 좋거든요. 근데 왜 AI 광고가 생각보다 많이 안 만들어지느냐. <laughs> 광고는 제품이 보통 있고, 예를 들어서 그 제품이 학습이 안 돼 있으면은 그 제품은 구현이 절대 안 돼요. 이제 few shot learning이라는 방법론이 있습니다. 이게 적은 수의 데이터를 가지고 학습을 해서 그것을 구현할 수 있게끔 해주는 방법론을 이제 파인 튜닝을 한 거죠. 물론 그러더라 한들 예를 들어서 뭐 어디 잠금 장치의 볼트, 너트 모양까지 다 맞아야 되거든요. 그런 부분은 보정을 해서 이제 아웃풋을 냈었고요. 예.
우선은 이제 경콘진에서 이제 하는 이제 AI 미디어 페스티벌의 공식 트레일러 작업을 지금 저희 회사에서 맡아서 하고 있고요. 예, 그 컨셉 같은 경우는 이제 이 골든 디스크라는 이제 골든 레코드, 그 뭐라고 한 줄로 표현을, 그 의미, 기획 의미가
그러니까 미래 인류에게 보내는 현 시대에 AI가 도입되는 영화 산업의 어떤 메시지?
지금 미래 뭐 영상 제작자, 영화 제작자들에게 이런 현재 인류는 이렇게 AI로 영상을 제작하고 영화를 제작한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던져서 지금 현재 인류의 모습을 이런 메타포적으로 골든 레코드에 담아서 활용해서 지금 AI 필름에 대한 정보를 되게 상징화해서 그려 넣었고, 그것을 이제 키 이미지로 가지고 이제 30, 40초짜리 트레일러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초기에 이제 시드 이미지들을 뽑아서 이 이야기가 어떤 뭐 다이나믹한 장면들이나 이런 것들을 만들어낼 것인지를 논의하면서 초기에 이제 기획하고 좀 얘기를 하고 있는 단계고요. 메시지는 AI가 존재하는 이유는 인류를 행복하게 하기 위함이다 라는 것을 메시지로 던지려고 이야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뭐 조금 더 창작뿐만 아니라 그런 이제 AI로 컨텐츠를 만드는 이런 컨텐츠 시장에 좀 더 기여를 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거든요. 그래서 AI 카이브라는 포털 플랫폼 커뮤니티도 지금 저희가 만들고 있고, 전 세계 지금 8,000개 정도의 AI 서비스들이 다 일단 이제 archiving이 돼 있거든요. 나에게 맞는 개인 맞춤형 AI 서비스 가이드를 받을 수 있게끔, 그래서 자신의 직군이나 뭔가 관심사를 입력을 하면 그거에 맞는 AI 서비스를 이렇게 추천을 해주는 플랫폼이 되려고 하고 있는 거고요.
지금 보이는 영상.
아, 요거는 <laughs> 저희 신작인데요. 네, 저희가 이제 AI 뮤지컬 단편 영화 지금 신작을 준비를 하고 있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대화 장면들을 저희가 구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원모어 펌킨이랑 다르게 이제 이 장면만 보면 이제 실사 퀄리티에 가깝게 저희는 지금 이제 구현을 하고 있고, 이건 8월 초에 저희가 공개를 할 예정이라서 좀 기다리시면 아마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뭔가 남녀노소 이제 누구나 AI를 활용해서 다양한 실생활에 또 사용을 하거나 다양한 분야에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두루두루 좀 이제 가능성들을 보여주고 좀 그런 부분에 이바지하는 그런 걸 좀 비전으로 삼고 있습니다.
추구하는 방향성은 결국엔 좋은 영상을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AI라는 기존에 없던 혁신 기술을 잘 활용을 가장 잘 하는 기업이 되자라는 비전으로 일단 나아가고 있고요. 창작자들이 이제 본인들의 크리에이티브를 표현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기여를 많이 할 테니 앞으로도 저희 회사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저희가 또 성장하는 거 재밌게 지켜봐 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